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코인 시장이 다시 crypto winter 같은 지금 같은 장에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런치패드, 런치풀 같은 거래소 플랫폼을 이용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은 금지된 오케이엑스 점프스타트와 바이낸스 런치풀, 바이비트의 런치풀, 런치패드, IDO 같은 플랫폼들이 있는데요. 누구나 한도를 갖고 참여 가능한 런치패드나 런치풀보다 당첨자를 선정해서 캡을 주는 IDO 종목들이 요즘 퍼포먼스가 좋아 보입니다. 최근 런치풀로 상장한 모드는 바로 다음날 상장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아찔한 가격을 보여주는데, 최근 바이비트 아이디오로 상장한 에스브이엘은 상장 이후 나온 저점 대비 삼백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떤 프로젝트인지 찾아보았습니다. 우선 에스브이엘은 맨틀 네트워크에 있는 프로젝트이고 이러한 ecosystem을 갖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요약을 해보자면 이 프로젝트가 하는 주요 비즈니스 모델로는 암호화폐 실물 결제, 암호화폐 기반 체크카드, on-chain 선물 DEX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로 수익을 만들어내고 이 수익을 에스브이엘을 staking한 사용자들에게 맨틀과 SVL 토큰으로 리워드를 지급하는데, 이 토큰의 가격이 단기간이지만 유지되고 상승하는 것을 보면 이 비즈니스 모델의 수익 구조가 나쁘지 않아 보이고 리워드 받는 사람들도 이, 아, 이 종목이 정말 좋구나, 혜자구나 생각이 드니까 받는 리워드로 추가 매수해서 다시 staking하는 이상적인 모습이 연출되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굉장히 좋아 보이는 모습이 이 리워드로 지급 이후에 남은 팀의 수익도, 지금의 팀의 수익도 모두 SVL 토큰과 맨틀을 매수하는 데 사용하고 있는데, 이 프로덕트가 커진다면 이 자그마한 맨틀 생태계에 엄청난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솔솔 나는데요. 요즘 좋은 브이씨가 붙은 프로젝트들도 대부분 scam 같은 차트를 보여주는데 잘 성장해서 다른 프로젝트들도 벤치마킹해서 코인 시장이 지금보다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런 프로젝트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리스크 hedging이 가능한 런치풀, IDO 참여는 적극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